네, 자, 데이터 구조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데이터 구조 중에 벡터를 보았고요. 이제 매트릭스라는 데이터 구조를 만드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 피피티를 보시거나 아니면 그 코딩, 그 소스 코드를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은 지금 이렇게 하면 그 일 차원 벡터가 생성이 되거든요. 일부터 어, 네, 일부터 십이까지 하나씩 증가가 되는 그런 숫자가 순열이 생기면서 그게 일 차원 배열에 저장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네, 그래서 이제 x값을 출력해 보면 이렇게 일부터 네, 십이까지의 숫자가 생성이 어, 출력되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네, 매트릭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매트릭스 요 함수에 매개인자로 벡터를 여기다 이렇게 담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요 일 차원 배열을 복사해서 얘가 가지고 와요. 요 복사해서 갖고 온 다음에 그걸 가지고 이 차원 배열로 만들어요. 근데 이때 몇 행 몇 열로 만드냐면 여기 n row 삼 이렇게 쓰면은 음, 행을 삼 행으로 만들어라 이런 거죠. 행을 삼 행으로. 그러면 일부터 네, 십이까지의 그 숫자를 가지고 삼 행을 만들어요. 그럼 열은 자동적으로 사 열이 되겠죠? 자, 근데 이때 그 숫자를 만들 때 얘가 음, 어, 네, 여기 보시면 어, 열 우선으로 만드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열 우선. 즉 뭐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의 값을 가지고 매트릭스를 만들 때 여기 보시면 열을 먼저 채워요. 그래서 일 열, 일, 이, 삼 이렇게 채우고 그 다음 이 열, 사, 오, 육 이렇게 채우고 그 다음에 삼 열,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채우고 사 열, 십, 십일, 십이 이렇게. 그래서 일 열부터 다 채우고 이 열 채우고 이렇게 해서 열을, 열을 기준으로 이렇게 매트릭스를 만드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행을 기준으로 만들게 하고 싶으면 여기처럼 이렇게 by row 이렇게 하면 이제 행 기준으로 네, 만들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시켜 보면 네, 이번에는 이제 일 행을 먼저 채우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일 행 채우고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 행 채우고 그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삼 행 채우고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뭐 이렇게 해서 매트릭스 만드는 거 이제 간단히 봤고, 그 다음에 벡터와 벡터들을 이렇게 묶어서 매트릭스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 벡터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cbind, rbind 함수 이용해서 그 벡터를 묶어서 그 이 차원 배열인 행렬을 매트릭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cbind는 뭐냐면 열 단위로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 이제 각각의 브이 원 열, 브이 투 열, 브이 쓰리 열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네, 그래서 브이 원 열, 브이 투 열, 브이 열, 브이 쓰리 열 이렇게. 그 다음 rbind 그러면 그 행 단위로 배열, 행 단위로 묶죠. 그래서 브이 원 행, 브이 투 행, 브이 쓰리 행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는 어, array 만드는 예제입니다. array라는 요 함수로 그 다차원 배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rray 안에다가 또 여기다 이제 벡터를 담았네요. 그리고 나서 몇 행, 몇 열 배열을 만들 건지를 이 뒤에다 쓰시면 돼요. 이 사 그러면 이 행 사 열 배열을 만듭니다. 그럼 매트릭스하고 이제 뭐 같은 거죠. 그 다음에 뭐 삼 차원 이상의 배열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이, 사, 이 그러면 이 행 사 열 이 면 뭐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죠. 음, 모자른 데이터는 어, 다시 반복해서 이렇게 씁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썼는데 데이터가 모자르니까 네, 벡터에 있는 데이터 다시 반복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매트릭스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array 이 배열에다가 행의 이름이나 열의 이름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네, 행의 이름과 열의 이름을 이렇게 정해준 예제예요. 그래서 지금 열의 이름은 이렇게 생겼고요. 행의 이름은 또 이렇게 첫 번째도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데이터 프레임을 이제 만들어 보는 예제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잠깐 어, 지금 이렇게 괄호가 있는 게 이제 함수잖아요. 그래서 이제 위에 예제에서 그 매트릭스 이차원 배열 만들 때 뭐 매트릭스라는 함수를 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뭐 cbind나 뭐 rbind 요 함수를 쓰면 또 뭐 벡터들을 연결해서 매트릭스를 만들어준다. 그런데 이제 함수가 무엇일까요? 함수는 뭐냐면 어떤 양, 약속된 동작, 그러니까 컴퓨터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런 동작을 정해서 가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함수는 그런 어떤 정해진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함수를 사용하면 그 정해진 동작이 구동이 됩니다. 그래서 함수는 어떤 정해진 동작을 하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매트릭스라는 기계가 있고 그 기계에 여기다가 뭔가 데이터를 이렇게 투입시키는 거예요. 그거를 매개 인자라고 해요. 그래서 요 매트릭스라는 기계에 x라는 데이터를 복사해서 투입시키고 삼이라는 또 데이터를 복사해서 투입시킵니다. 그래서 요 삼이라는 그러면 요 값을 그 요 기계에 넘기는데 이 기계 안에 nrow라는 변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변수에 삼을 넘겨라. 변수에게 nrow라는 변수가 이 기계 안에 매트릭스라는 기계 안에 있는데 그 이 매트릭스라는 기계 안에 있는 nrow라는 변수한테 삼을 넘겨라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아무튼 이 매트릭스라는 기계에 x 데이터를 복사해서 넘기고 삼을 넘기면 얘가 뭔가 동작을 한 다음에 결과를 리턴 돌려줍니다. 어, 그래서 얘가 그래서 뭐, 뭘 한다고요? 이차원 배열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결과를 여기다가 이 자리에 딱 돌려줘요. 그러면 그것을 누가 받, 받죠? 엠원이 받는 거죠. 네, 이렇게. 그래서 함수는 뭔가 이제 정해진 동작이 있고 그 동작을 어, 하는 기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기계를 지금 이렇게 동작시키는 거예요. 음, 네, 자, 뭐 잠깐 함수 얘기 잠깐 했었고요. 어, 네, 이번에는 이제 데이터 구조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데이터 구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name 벡터, 에이지 벡터, 젠더 벡터에서 그 각각의 네, 네 개의 지금 벡터를 만들었어요. 네 개의 일 차원 배열이고요. 요 네 개의 일 차원 배열을 각각 합쳐서 데이터 프레임을 지금 네, 만들고 있습니다. 데이터 프레임 만들 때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함수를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소괄호가 있으니 이것은 함수입니다. 그래서 요 함수 안에 또 데이터 점 프레임이라는 요 함수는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걸 만드는 그런 동작을 하는 함수예요. 여기 안에다가 어, 이제 열로 사용할 벡터를 이렇게 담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네 개의 벡터를 이 기계에 보냈고, 그럼 이 기계가 이 네 개의 벡터를 조합을 해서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어, 자료 구조 안에 이 네 개의 그 벡터 데이터를 네, 담아서 어, 리턴, 반환해, 반환해줘요. 그럼 그 변, 그거, 그 데이터 프레임을 지금 patient 요 변수가 저장을 하고 있게 되죠. 그래서 patient를 찍어보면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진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 출력이 됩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은 이렇게 열별로 다른 자료형을 갖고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보시면 name은 문자 자료형인 걸 아실 수 있고요. 뭐 나이와 나이는 숫자 자료형, 성별은 문자 자료형, 또 블러드, 즉 어, 뭐 혈액형 정보겠죠. 이거는 또 문자 자료형으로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보면 젠더하고 블러드는 지금 팩터라는 걸로 이렇게 감쌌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이제 문자 자료형처럼 방금 보였지만 이거는 사실 팩터라는 자료형입니다. 자, 팩터 자료형은 어, 어떤 자료형이냐면 그 약간 피피티를 다시 볼게요. 여기서 네, 어, 십팔 페이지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통계학에서 예, 변수는 어, 뭐가 변수라고 그랬냐면 여기 열이 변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어, 뭐 어떤 이제 회원들에 대한 뭔가 정보가 있는 있다고 했을 때 뭐 소득이라는 칼럼이 있고 성별 칼럼이 있고 학점 칼럼이 있다. 그러면 이 소득 칼럼, 성별 칼럼, 학점 칼럼 이런 것들이 이제 변수가 됩니다. 그럼 이 통계학에서 이 변수에 담을 수 있는 데이터의 또 종류를 수치형 데이터와 범주형 데이터로 나눠요.
자, 컴퓨터 프로그램에서 변수에 담을 수 있는 변, 데이터의 종류는 그 뭐가 있다고 그랬죠? 숫자, 문자, 뭐 논리형, 뭐 범주형 이렇게 있다고 그 수업 첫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통계학에서 또 데이터의 종류를 나누는 어, 방법은 범주형이냐 수치형이냐 이렇게 나누, 나눕니다. 범주형은, 그러니까 수치형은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그 숫자 데이터를 얘기하고요. 범주형은 카테고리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해진 카테고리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남녀. 네, 여기에 이제 성별 그 변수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네, 남녀 또는 뭐 도시명, 대전, 부산, 서울 또는 참, 거짓. 네. 어, 그러니까 통계학에서 그 변수에 담을 수 있는 데이터의 종류는 카테고리냐 아니면 숫자냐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누고, 숫자는 또 이산형이냐 연속형이냐, 이산형은 이제 정수로 떨어지는 데이터냐, 연속형은 실수로 표현해야 되는 데이터냐, 그렇게 두 개로 또 나누고요. 범주형은 또 이게 수치형이, 그 저기 순서가 있는 범주냐, 순서가 없는 범주냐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니까 남녀라든지 뭐 도시명, 부서 번호 뭐 이런 것들은 순서가 없어요. 비순서형, 명목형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어, 범주형은 그러니까 순서가 있는 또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평점, 뭐 이래서 평점을 A, B, C, D, E, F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게 순서가 의미가 있죠. A가 제일 높은 평점이고 F가 제일 낮은 평점이다. 또는 어, 무슨 티셔츠 사이즈예요. 그래서 X small, small, medium, large, X large, 엑스엑스 large. 그러면 이거는 이제 범주형 데이터이지만 또 뭔가 약간 순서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통계학에서 얘기하는 데이터의 또 종류가 이런 것이 있는데, 통계학에서 얘기하는 데이터의 종류 중 이 범주형 종류를 어, 아래 데이터 형에도 형에서 그대로 써요. 이제 네, 왜냐하면 R은 그 분석을 위한 프로그램 언어거든요. 그래서 그 데이터 분석에서 데이터의 종류 중 범주형 데이터의 종류라는 것이 존재하므로 그거를 R의 프로그램 데이터 종류에도 그대로 이제 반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음, 네, 범주형 데이터라는 것이 네, R에 존재한다. 그리고 범주형 데이터를 만들 때 네, 코딩 화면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자, 범주형 데이터를 만들 때 이렇게 팩터 이렇게 해서 그, 네, 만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 지금 젠더라는 변수가 저장하고 있는 벡터에 m, 뭐 fm 이런 게 있는데 요 팩터로 요걸 감, 팩터라는 요 함수로 이걸 감싸지 않았다면 그냥 문자 자료형이었겠지만 팩터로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이건 문자 자료형이 아니고요. 어, 팩터 자료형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젠더가 지금 팩터 자료형으로 네, 만들어졌고 블러드 이것도 혈액형이라고 하면 그 범주형이잖아요. 그래서 팩터로 감싸서 범주형으로 네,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을 이렇게 네, 만들었고 이렇게 열별로 다른 자료형을 갖고 있어요. name은 문자열, 에이지는 숫자, 그러니까 name은 문자 데이터, 에이지는 숫자 데이터, 젠더와 블러드는 팩터 데이터. 자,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 안에 있는 어떤 데이터에 접근을 할 때, 음, 그냥 데이터 프레임 명을 이렇게 쓰면 전체가 다 출력이 되는데 특정 열만 어, 접근하고 싶으면 이렇게 달러 이렇게 쓴 후에 열명을 쓰면 특정 열만 출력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어, 대괄호를 이렇게 쓰고요. 네, 뭐 patient 뭐 이렇게 변수명 쓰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대괄호를 이렇게 쓰고 여기는 뭔가 열을 그 제한하는 네, 아 죄송해요. 행, 행을 제한하는 뭔가를 쓰고 여기는 뭐 열을 제한하는 뭔가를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쓰면은 일행 그리고 모든 열, 네, 이렇게 돼요. 일행과 어, 모든 열. 만약에 이렇게 쓰면 일행 일열 이렇게 되는 거고 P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러면 일열이면서 모든 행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다가 뭔가 조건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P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그 조건을 써요. 조건을 음, 여기서 뭐 patient 달러 name이 equal 하나. 그러면은 열을 필터링 걸러내는데 여기에 있는 이 조건이 참인, 아 죄송해요. 행을 행을 걸러내는데 여기에 있는 이 조건이 참인 행만 걸러낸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콤마를 기준으로 이쪽은 어떤 행을 필터링 할 때 사용하는 게 여기 오고 여기는 열을 필터링 할 때 음, 사용하는 게 옵니다. 그래서 다시 코딩 화면으로 넘어가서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여기는 일행 그리고 모든 열. 네, 그리고 요거는 모든 행, 열은 이 열. 그 다음에 요거는 삼 행 일 열. 그리고 여기는 자, 행을 걸러내는데 요게 참인 행만 걸러내는 거죠. 그래서 name 열이 하나인 행만, 그리고 열은 지금 모든 열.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행을 걸러내는데 name 열이 하나인 행을 걸러내고 열은 name 열과 age 열 두 가지 열을 두 가지 열만 네, 이렇게. 네, 여기까지 그 데이터 프레임까지 봤습니다. 어, 네, 잠깐 쉬었다가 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